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버섯 불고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버섯 불고기 할 건데 오늘은 버섯이 주인공이라서 버섯 양이 좀 많아요. 자, 재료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자, 버섯이 아마 종류별로 다 이렇게 갔을 거예요. 자, 표고버섯 있고요. 새송이 있고, 팽이 있고, 느타리 있고요. 요거는 마타리 버섯 있고요. 자, 그리고 고기 육수가 한 봉지 있고요. 간장 소스 있어요. 불고기 간장. 그리고 불고기. 자, 채소로는 오늘 대파, 당근, 단호박, 양파. 자, 그리고 당면. 아, 당면은 불려 두셔야 되고요. 자, 다진 마늘. 자, 설탕 같고요. 후추, 그 다음 참기름. 요렇게 재료는 있습니다. 자, 채소 먼저 다 씻으시고요. 자, 제일 먼저 할게, 어, 채소 조금 썰어 보게, 볼게요. 자, 양파 약간 굵직하게 채 썰어 줄 거예요. 자, 오늘 또 냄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양파 썰고요. 자, 당근, 양파, 당근. 자, 단호박이 갔는데 단호박은 딱딱해서 칼질할 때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약간 굵직하게 써셔도 돼요. 단호박은 안에 씨는 제거해 주시고요. 이게 미니 단호박이라서 많이 달아요. 자, 이렇게 안 되시면 그냥 통째로 넣으셔도 돼요. 단호박 빨리 익어요. 썰기가 불편하시면 단호박은 그대로 사용해 주시고, 자, 대파는 어슷 썰기 해줍니다. 자, 요렇게 여기까지요. 당면은 불려 두시고요. 채소 썰어줘요. 자, 채소 다 끝났고요. 자, 그 다음 요렇게 떨어져 있는 것들은 버섯은 그냥 간추려서 놔주시면 되고, 자, 요 느타리 버섯은 밑둥을 조금 잘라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손으로 살짝 찢어서, 자, 느타리는 밑둥을 잘라주시고 약간 찢어주세요. 덩어리가 크게 있으니까 찢어주시고, 자, 표고는 기둥을 따주셔야 돼요. 표고가 기둥이 있는데 기둥을 따고, 표고는 썰어 주셔야 돼. 네, 표고. 버섯 오늘 종류가 많죠? 버섯 불고기라서 버섯이 주인공이에요. 자, 표고. 자, 표고 썰어 주시고, 자, 그 다음 새송이. 새송이는 커서 조금 얇게 모양대로. 자, 요렇게 또 이제 크면은 드시기 불편할 수 있으니까 세로로 한 번 더 썰어 주셔도 돼요. 그냥 크게 드셔도 되고. 자, 요렇게. 자, 팽이버섯은 밑둥을 잘라서 가지런하게 둘 거예요. 꺼내놓으면 이따가 다 흩어져서. 고기를 볼이나 접시 같은데 덜어 놓으시고요. 여기에다가 보내드린 요 불고기 맛간장이거든요. 를 자르셔서 고기에 양념을 하시면 돼요. 다진 마늘하고 후추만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후추 넣어주시고, 자, 다진 마늘. 네, 맛간장에 후추랑 다진 마늘, 그리고 참기름은 조금 넣어주시고 이따 제일 마지막에 또 한 번 더 둘러줄 거예요. 참기름은 다 사용하셔도 되고 남겨두셨다가 드시기 직전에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 설탕이 갔는데 조금 나는 더 달게 먹고 싶다 하시면 반 정도만 이 간장에, 맛간장에 과일도 갈아 넣고 여러 가지 향신료를 넣고 만들어 둔 거라서 단맛이 있어요. 자, 이렇게 불고기를 조물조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고기가 양념이 잘 배이게 많이 주물럭주물럭 해주셔야 돼요. 네. 자, 이제 팬에 불을 올려요. 팬에 불을 올리시고, 자, 팬을 달구어서, 냄비나 팬을 달구셔서, 자, 좀 달아오르면 얘를 넣어서 먼저 살짝 볶아줄 거예요.
자, 먼저 팬에 불고기를 좀 볶아주셔야 이따가 육수 넣고 끓였을 때 맛있는 맛이 그때 배어나오거든요. 지금 육즙을 좀 얘가 가두고 있다가 채소랑 버섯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끓일 수 있도록 먼저 익히는 거예요. 자, 고기가 반 정도 익게끔 볶아줍니다. 자, 그리고 불을 좀 줄이셔야 돼요. 볶아서 반 정도 익으면 불을 조금 줄여주시고요. 네, 보내드린 육수를 붓고요. 네, 익으면, 반 정도 익으면 붓고, 자, 물을 한 컵 정도만 더 넣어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네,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자, 단호박. 자, 단호박하고 당근은 미리 좀 넣으시면 돼요. 자, 넣으시고 불을 조금 올려주시고요. 이제 아까 줄였던 불 조절합니다. 이렇게 하고, 자, 여기까지. 네. 자, 단호박하고 당근을 먼저 익힐 거예요. 자, 단호박, 당근. 자, 육수 한 봉지 넣어주시고요. 물 한 컵 넣어주시면 돼요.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놓고 끓이고 있어요. 네, 좀 끓어오르면 그때 버섯을 넣을 거예요. 조금 끓어오르면. 자, 단호박과 당근은 단단한 재료라서 먼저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버섯을 종류별로 넣어줄 거예요. 식탁 위에 올려서 전골처럼 드시려고 하면 먼저 고기만 볶으시고 나머지 재료들은 올려주시고요. 단호박하고 당근도 아주 얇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서 버섯을 돌려 담은 다음에 자, 버섯을 종류별로 담고요. 자, 양파도 당근과 단호박은 밑에 깔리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냥 생고기 양념한 걸 넣는 거보다가 볶은 다음에 하시면 고기도 더 맛있고요. 전골 국물도 불, 버섯 불고기 자체 국물도 더 맛있어요. 자, 담아주시고요. 네. 자, 아직 한번 끓으면 당면은 넣을 거예요. 자, 대파도 일부만 조금 넣고요. 팽이버섯도 약간 찢어서. 자, 이렇게 해서 뚜껑을 좀 닫아서 익힐 거예요. 네, 저는 이렇게 종류별로 다 담고 뚜껑을 닫았습니다. 닫고 지금 남은 건 당면이랑 파 일부가 조금 남아 있어요. 자, 당면은 건져서 제가 준비할 거고, 자, 불린 당면은 물기 빼서 건져두고요. 자, 조금 끓이시면 됩니다. 버섯은 또 금방 익어서. 네, 뚜껑 닫으시면 빨리 익어요. 뚜껑 닫으시면 고기는 일부 익혀서 넣어서 육수 붓고 끓으면 고기는 완전히 익을 거고요. 자, 이제 버섯에서 수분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국물이 조금 아까보다 많아져요. 그래서 국물 양을 좀 적게 붓는 거거든요. 육수랑 물 이백만 넣고 뚜껑을 닫고, 자, 저는 요렇게 해서 지금 이제 열어서 버섯을 자리를 조금씩 국물도 끼얹어주고 요렇게 익을 수 있도록, 자, 익을 수 있게끔 아래 위를 한 번씩 저어주겠습니다. 단호박하고 당근은 밑에 깔려 있어서 거의 다 익었어요. 자, 요렇게 하고, 자, 마지막으로 넣는 당면. 당면은 다 익으면 넣으셔야 돼요. 버섯이 거의 다 익으면 저처럼 숨이 다 죽어서 요렇게 촉촉해 보일 때 당면을 넣어요. 자, 당면 넣어서, 자, 당면을 익힙니다. 오늘은 뭐 당면이 주가 아니라서 오늘 버섯이 주인공이라서 버섯이 많고요. 자, 나머지 남은 파, 파가 또 국물을 시원하게 해줘요. 자, 파를 나머지 올려주시고요. 자, 저는 지금 거의 완성이 돼가요.
자, 이렇게 끓이고 있어요. 자, 수분이 많이 생겼죠. 아까보다가 국물이 많이 생겼어요. 네, 국물로 약간 끼얹어 주시고 어차피 드실 땐 이렇게 저어서 드실 건데, 자, 끓일 때 이렇게 줄을 좀 맞춰서 눈으로 한번 먹는다 그래요. 예쁘게 해놓고 눈으로 한번 먹고 식사하실 때는 골고루 섞어서 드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당면이 익으면 드시면 돼요. 자, 당면 넣으시고요. 마지막에 당면. 네, 후추, 설탕 다 넣, 보낸 거 다 넣으셔도 돼요. 자, 덜, 제가 좀 덜 달게, 덜 짜게, 어, 항상 고른 수업을 하긴 하는데, 어, 부족하시면, 맛이 있어야 되니까 <laughs> 부족하시면 조금 추가는 하셔도 돼요. 네, 소스 자체를 다 만들어서 그렇게 맛있게 간장 보내드리긴 한데 또 약간 싱거우시거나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댁에 있는 거 약간 추가하셔서. 자, 오늘 버섯 불고기는 요렇게 하면 수업이 다 됐고요. 안녕히 계세요.